안녕하세요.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. 오늘 이렇게 굉장히 물이 좋은 전원주택의 천국, 유원지의 유원지 천국인 가평군 현리 왔네요. 보통 현리라고 하죠. 근데 시가 이제 구, 면 명칭이 바뀌어 가지고 어, 조종면이라고 해요. 조종면 신상리 입구에 왔거든요. 관광차들이 이렇게 가득이고요. 주변에 차들도 굉장히 많죠. 거기에 전원주택 부지가 즉시 집을 지을 수 있는 전원주택 부지가 나와 있다고 그래서 급히 한번 나왔습니다. 쭉 한번 구경하도록 하죠. 여기가 어디신 줄, 알, 어딘 줄 아시죠? 운악산이에요. 이 운악산이 산 이름답게 구름에 쫙 가려 있네요. 자, 오늘의 현장은 이 운악산 바로 너머에 있는 거예요. 음, 여기가 운악산 입구고 운악산 유원지잖아요. 저기 보시면은 저희 현장이 풀빌라하고 쭉 들어서 있죠. 풀빌라 들어서 있고 여기 전원주택 단지 닦고 있고 바로 너머에요. 바로 거기하고 딱 붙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근데 저쪽은 산이 약간 북향으로 되어 있고 우리 현장은 남향입니다. 남향이거든요. 근데 운악산 바로 옆에 등산하기도 좋고요. 골프도 천국이잖아요. 골프 천국이고요. 또 서울에서도 수도권에서도 여기 같은 경우는 뭐 한 오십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니까 굉장히 가까운 곳이죠. 그런 곳에 한번 와봤습니다. 유원지 천국이고 어, 전원주택 천국인 가평답게 이렇게 가는 길목에 바로 가는 길 입구에 이렇게 풀빌라들이 가득 있네요. 그것도 고급 풀빌라요. 어, 이런 풀빌라들이 가득 있고, 그런 이런 것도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. 굉장히 비싼데 이런 것도 참고하시고, 왜 풀빌라가 왜 있냐면은 바로 앞이 여기가 기가 막힌 개울이잖아요. 그리고 고급 전원주택들이 또 이 앞에도 있고요. 자, 현장에 왔습니다. 이렇게 이미 토목공사 다 되어 있고요. 뒷라인에는 이렇게 보강토로 완벽하게 싸져 있죠. 완벽하게 쌓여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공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이쪽 현장이고요. 어, 주변에 주택도 들어서고요. 자, 부지 도로가 완벽하죠. 공사도 다 되어 있고요.
어, 미처 집을 짓지 못하시는 분들은 저렇게 텐트도 치고 와서 있네요. 오늘 부지는요, 어, 가평군 조종면이고요. 조종면 신상리고, 어, 전체 부지가요, 전체 부지가 삼백이십일 점 육 평인데요. 천육십삼 제곱미터. 어, 대지 전용 면적은 백팔십사 점 이 평이고요. 백팔십사 점 이 평이고, 어, 육백구 제곱미터. 그리고 도로 지분이, 어, 삼십오 점 사 평이네요. 그래서 합이 요거만 해도 이백십, 한 이백이십 평 정도 되죠. 그런데 이 부지가, 이 주변이 보통 현재 지금 현재 대지로 찍히면 한 백오십만 원 정도 가잖아요. 어, 가평군 조종면이면 우리 흔히들 말할 때 현리라고 많이 하죠. 현리라고 많이 하고요. 이렇게 주택 다 들어서 있고요. 앞에도 지금 이 밑에도 주택이 들어서 있네요. 그리고 건너편에 그 전원주택 단지가 이렇게 쫙 들어서 있죠. 정말 이쁘죠. 근데 저거는, 어, 약간 서향 쪽으로 들어있어요. 이 부지는 정남향이고요. 위치 굉장히 좋습니다. 이런 경관을 자랑하고 있고요. 뒤는 바로 운악산 애기봉이에요. 여기 뒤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저 봉우리 있죠? 저 봉우리 뒤로 운악산 애기봉입니다. 애기봉이고 완벽하게 다 했잖아요. 그래서 오늘 전체 면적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대지는 육백구 제곱미터 백팔십사 점 이 평이고요. 도로 지분이 백십칠 점 일 제곱미터 삼십오 점 사 평이네요. 그리고 텃밭이 있어요. 그리고 버섯 재배사로 공사한답니다. 버섯 재배사로 해서 공동 운영하기로 하고요. 아, 그렇게 해서 버섯 재배사가 삼백삼십칠 제곱미터 백일 점 구 평이네요. 그래 합이, 아, 합이 천육십삼 제곱미터 삼백이십일 점 육 평이에요. 삼백이십일 점 육 평인데, 자, 이 부지 매매 가격이, 어, 이분이 지금 집을 지을 수 있는 사정이 못 돼 가지고, 자, 이 부지고 주변에 이렇게 산으로 딱 둘러싸여 있고 집 모양은 이렇습니다. 맨 뒤에는 지금 급하신 분이 먼저 집을 지으셨죠? 저 뒤에도 집을 먼저 지으셨습니다. 이렇게. 자, 집을 짓고 다 지금 완성은 돼가고 있어요. 부지는 다 완성됐습니다. 이제. 그래서 내가 집을 짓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건축 허가 내가지고 바로 집을 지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오늘 매매 가격은 사정에 의해서, 사정에 의해서 이억 정도에 지금 내놨습니다. 서울에서 한 시간이면 충분히 들어오고요. 입지는 굉장히 좋습니다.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, 어, 상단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. 또 내 매물을 내놓거나 촬영을 의뢰하실 분들, 어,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구독, 좋아요 부탁 좀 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의 칭찬이고 영상 제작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.